네, 밝은 에너지로 여러분에게 사랑 듬뿍 받고 있고요. 요즘 케이비에스 살림남에서 우리 동생분과 함께 또 사랑을, 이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더 큰 사랑 받고 있죠. 제가 효정이잖아요. 저희 오빠예요. 저는 김효정, 네, 우리 박서진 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박서진 씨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후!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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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에 남자 송에서 오, 오세어라 나무 없이 달빛 가는 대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도는 세월이 몇 해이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말 너가 읽어 나 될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선 들어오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요일에 남자 송에서 오, 오서라 나무 없이 달길 당한 늑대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도는 세월이 몇 해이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와 사투리에 기만 노가리고 나 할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손 들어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목포 도째비 페스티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유, 세상에나. 제가 웬만해서는 기가 안 빨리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올라오자마자 앞에 계신 누나들 때문에 어찌나 기가 빨리는지. 어우, 누나들 목청이 어떻게 그렇게 큰지 모르겠어. 근데 이 밤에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네요. 어이구 세상에. 음, 어. 누나 고마워. 아유, 이제 목이 내일 되면 쉬겠다 쉬겠어. <laughs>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두 시에 오셨어요? 아이고 세상에 할 일 없으신가 보다. <laughs> 아 근데 두 시에 왔는데 자리를 안 잡고 그 길바닥에 앉아 계시네. <laughs> 어쨌든 첫 곡으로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박수 소리가 안 나오니까 여러분 박수 소리가 안 나오니까 그런가 봐요. 박수 주시면서 지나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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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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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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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내가 널 사랑했나봐.